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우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뭐 차 이렇게 소개 영상은 아닙니다. 근데 오늘 무슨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제 구독자분께서 오전부터 연락을 주셔갖고 어떤 차량을 희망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좀 고민을 해보다가 결정을 하겠다라고 하셔서, 사실 이제 이런 전화가 굉장히 많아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이제 그냥 아니라고 있었던 거죠. 네. 네, 아니라고 이제 뭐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오후쯤에, 아 오후도 아니에요. 지금 몇 시, 지금 몇 시죠? 한번 볼까요? 아, 자세가 너무 이렇게 또 그런가? 네. 하여튼 네 시입니다. 그냥 불과 한 1시간 전에 이제 어, 난 그 차량을 좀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원래 이제 뭐 대차도 얘기하셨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 차는 뭐 다른 데 처분을 할 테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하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은 어, 차량을 검수를 한번 다시 하겠다. 왜냐, 우리는 출고 전에 다시 한번 검수를 하는 게 저희의 원칙이니까요 라고 얘기를 해서, 아 그러면은 일단 총 부대 비용이랑 계좌번호를 일단 남겨, 다, 남겨놔라. 알겠습니다. 검수 끝나고 입금 받을 테니까 전화 기다리고 계시죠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고객님께 저희한테 너무 감사드리는 일이에요. 마음 같아서는. 왜냐면은 저희가 검수 끝나고 전화를 드리기 전에 입금을 먼저 해주셨더라고. 그러니까 그만큼 또 믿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근데 차량을 검수했는데 제가 아까 그 어떠한 차량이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그 차가 그 유명한 그랜저HG 이사공 세타 투 엔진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거의 이 정도면 백 퍼센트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도 없고. 이러다가 이제 노킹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그럼 그때부터 아우.
여보세요?
아, 네, 고객님, 고나우 팀장입니다.
네네네.
네, 그 사장님이랑 혹시 전화 같이 받아주실 수 있나요?
네, 잠시만요.
네.
네, 말씀하세요.
아, 네, 그 지금 차량 검수를 했는데 당연히 영업직이니까 뭐 차 팔고 이러면 좋은 입장인 거잖아요.
예.
근데 지금 그 차량 확인을 해봤는데 그 엔진 오일이 조금 감소되는 게 있어요. 요 차량은 요, 이거, 이거 이사공 그랜저HG 이사공 세타 들어가는 건데 세타 엔진 요거 감소 효과 때문에 저희가 고객님 그, 어, 당연히 뭐 차를 또 다 다시 알아보시고 스케줄상 오늘 요 차를 받으시려고 전에 있던 차를 정리를 하신 건 맞지만 저희가 이 차를 보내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예. 예예. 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음.
그래서 주신 금액은 당연히 전에 당연히 바로 돌려드릴 거고요.
예예. 예예.
어, 저희가 그래요. 저희 채널이 뭐 그냥 차 한 대 팔고 막 이렇게 막 배짱 부리고 싶은 데가 아니라서, 예, 저는 진짜 좋은 차 보내드리고 싶거든요, 솔직히.
음. 네네. <laughs> 네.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기, 일단은 금액은 다 돌려드릴 거고요, 즉각적으로.
예예.
혹시나 저희한테 한번 기회를 주시면 저희가 조금 다른 좀 요런 증상 없는 차를 한번 찾아봐 드리면 어떨까 싶어요.
예. 음. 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아니죠. 이건 제가 할 일입니다. 네.
<laughs> 예, 일단은 저희가 바로 송금을 받겠고 그다음에 예 그거 부분은 한 번 더 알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아, 네, 당연하죠. 네. 아, 네. 제가 이거 책임지고 조금 더 좋은 차량으로 해갖고 확인을 해드릴 거고요.
예. 예예. 예. 예예.
예, 아, 타셨던 티볼리 처분하고 오늘 이 차 받는 걸로 스케줄 잡으셨을 텐데 그 부분은 조금 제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네. 쪼끔 더 기다려 볼게요.
아, 네, 너무 죄송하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예, 예, 일단은 최대한 빠르게 연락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엔진오일을 이제 뽑아봤는데 안 찍히죠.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고객님한테 어, 죄송하지만은 요 차량은 솔직히 제가 못 보내겠습니다. 근데 이제 요런 얘기를 하면 이제 그 아까 그 이제 편집자님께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
기분이 어떠냐고.
네.
전 좋아요.
음.
뭐 소비자분이 차를 뭐 못 받았고 뭐 차가 안 좋아, 안 좋은 차가 컨택이 됐는데 뭐가 좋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보냈습니까, 그 차를? 저희 손에서 다 걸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어차피 돈은 다 돌려드렸으니까 크게 아무런 아예 그냥 영으로 돌아온 겁니다. 자, 그거는 다 둘째 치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가끔 유튜브 보면은 그런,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이런 차를 팔았습니다. 썸네일 딱 어그로 끌어놓고 들어가서 보면 막 수리해주고 뭐 해주고 반반이야, 내 생각은.
음.
그런 걸 보면서.
아, 저도 근데 느낀 게 후처리가 좋기는 한데, 예, 좀 애매하더라고요.
어, 어, 맞아. 그죠. 애매한 감정이 드는 게 뭐냐면 너무 열심히들 하셔서 진짜 응원합니다. 저는 진짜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주시는 분들 정말 응원을 하는데 애초에 못 걸렀을까?
음,
아, 요 정도 기본 점검으로 걸을 수 있는데 그 정도 테스트 정도나 해보면 요 차량이 지금 엔진이 대략 어떤 상태인지는 느낌이 오잖아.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뭐 수수료 삼십만 원 받고 차량 판매하는 거, 수수료 삼십만 원 아까우시면 안 받는 곳 가서 구매하셔도 되긴 합니다. 하는데요, 진짜 내가 중고차 뭐 금액, 금액 때문에 중고차 사는 거잖아.
네.
신차 살 금액이 아직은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근데 중고차 살 때 리스크가 뭐예요? 아, 배보다 배꼽이 더 크면 어떡하지? 아, 나 진짜 백만 원, 이백만 원 수리비 나오면 어떡하지? 삼십만 원으로 다 막아드릴게요. <laughs> 좀 요런 좀 자부심이 있어요. 저도 인간인지라 어느 때 한 번은 못 막는 날도 있기는 하겠지만 당연히 후처리는 저희가 어떻게든 책임감 있게 하는 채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애초에 그런 감정 싸움, 애초에 그런 신경전 절대 버리지 않는 채널입니다. 자, 오늘 아까 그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봤지? 저는요, 소비자분 차 못 받은 거 죄송해요. 근데요, 막 엄청 미안하거나 속상하거나 쓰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분께서는요, 요 세타투 고질병을 갖고 있는 최소 수리비 백오십에서 최대 이백 후반까지 나가는 그 수리비 안 맞으신 겁니다. 예, 저도 안 벌었고요. 그분도 피해 안 보셨습니다. 이게 중고차 딜러가 하는 일 아닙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항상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혜가 아닙니다. 모든 분들한테 이런 꼼꼼한 디테일적인 검수를 해가면서 나중에 차 팔았을 때 문제 해결 깔끔하게 했습니다. 차 팔, 팔고 나서 환불 제대로 했습니다. 이런 거는 저는 제 마인드셋이랑 좀 맞지 않습니다. 애초에 문제가 생길 거 안 보내겠습니다. 환불 처리될 거 안 보내는 최대한의 검수와 최대한의 안전성을 보장하는 채널이 될 테니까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이었습니다.